이지롤 스마트 블라인드 설정 두 번째 편입니다. 이번에는 블라인드의 상단과 하단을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버튼을 누릅니다. 이 상태에서 우측 하단에 보면 모터 설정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터치해 줍니다. 경고 문구가 나오는데 한번 읽어보시고요. 확인을 누릅니다. 첫 번째가 최상단 설정 단계입니다. 우리 집의 거실에 블라인드 일 번이 설정이 돼 있죠. 일, 이, 삼 번이 좌측에서 우측으로 보통 일반적으로 가게 세팅하기 때문에 가장 좌측에 블라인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블라인드 세 개 중에 가장 좌측 블라인드고요. 아래쪽에 있는 것을 보시면 위아래 버튼, 정지 버튼은 올라가고 내려가고 세우는 버튼이고요. 옆에 있는 것은 짧은 터치 시에 움직이는 거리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는 지금 최상단과 최하단을 무시하고 움직이는 모드이기 때문에 up 버튼을 눌러놓고 가만히 정지를 안 하고 있으면 끝까지 블라인드가 올라가서 블라인드의 최하단이 블라인드 헤드바를 어, 때려서 블라인드를 망가뜨릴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과 하단을 설정하실 때는 항상 적절한 시간에 블라인드를 세워서 블라인드의 파손을 어, 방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상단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어, 최상단을 설정하실 때에는 새 블라인드의 경우 블라인드에 유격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블라인드를 먼저 어, 설정된 길이까지, 블라인드가 제작된 길이까지 다 풀어서 내린 상태에서 다시 올리면서 블라인드의 상단을 잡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블라인드 일 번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블라인드의 하단을 찍고 다시 최상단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때 최상단에 도달하기 전에 정지 버튼을 미리 눌러서 그 다음부터는 짧은 터치로 조금씩 조금씩 최상단에 도달할 수 있도록 어, 세밀하게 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거의 다 갔으니까 이쯤에서 정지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짧은 터치 시 움직이는 거리를 조절해서 이런 식으로 올리다가 원하는 위치에 다다르면 더 조금씩 움직이게 해서 상단을 맞춥니다. 어, 참고로 저희가 세팅할 때는 일반적으로 블라인드의 하단바와 저희 제품의 어, 블라인드의 하단바의 최상단이 저희 제품 이 회색 플라스틱의 가장 아래쪽에 닿을 듯 말 듯하게 세팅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블라인드 일 번에 세팅이 됐고요. 설정 저장을 눌러줍니다. 저장했고요. 이 번도 동일한 방법으로 완전히 내렸다가 다시 올려줍니다. 자, 이제 이 번 블라인드를 맞출 때에는 일 번 블라인드와 정확히 맞는지만 좌우를 보시면서 눈으로 확인을 하시면서 맞춰주시면 더욱더 좀 편리하고 눈에 보기 좋게 맞출 수 있을 겁니다. 자, 세워주고 조금씩 올립니다. 그래서 좌측에 있는 블라인드를 기준 삼아서 맞춰줍니다. 자, 지금 됐다고 보면 되겠고요. 설정 저장을 눌러줍니다. 블라인드 삼 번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역시 동일하게 이번에는 이 번 블라인드를 보면서 삼 번 블라인드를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어, 이번에는 세웠는데 거의 바로 맞았네요. 비슷하게 저장을 눌러줍니다. 자, 이번에는 최하단 설정 단계입니다. 전체를 놓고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최상단은 하나씩 해야 되지만 최하단은 전체를 놓고 비슷한 데까지 내려놓은 다음에 하나하나를 조정해서 맞춰도 좀 더 편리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시간상 이 정도를 최하단이라고 보겠습니다. 세워줍니다. 자, 블라인드 일 번을 맞춥니다. 보통 닫힌 상태로 세팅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역시 비슷하게 맞춰줍니다. 삼 번도 삼 번은 더 내려갔으니까 약간 올렸다가 다시 내려서 맞춰줍니다. 그리고 다시 전체에 놓고 전체를 한꺼번에 설정 저장을 눌러줍니다. 나가기를 누르면 설정이 완료가 된 거고요. 자, 최상단과 최하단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라인드 전체에 놓고 길게 누르면 블라인드가 올라갑니다. 최상단 설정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는 길게 눌렀으면 아까 최상단 설정 모드에서는 끝까지 올라가고 더 올라갔겠지만 설정해놓은 높이에서 블라인드가 정확히 멈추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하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려줍니다. 자, 아까 설정해 놓은 최하단에 맞춰서 블라인드가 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